몇 년 전부터 뉴스에 MZ세대가 퇴사를 많이 한다는 내용이 자주 보이더라고요. 저 역시도 올해 1월에 직장을 관뒀으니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열심히 준비해서 퇴사했고 과거 대비 훨씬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MZ세대가 퇴사하는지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또 프로 퇴사러로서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다시 말해 좀 더 안정적인 퇴사를 할 수 있는지까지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MZ세대가 아니 MZ 한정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요즘 직장인들이 퇴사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휴가 사용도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대기업은 좀 덜 할 수 있으나 저는 중소기업, 스타트업 회사, 그리고 1인 변호사 사무실까지 근무했었던 터라 휴가 사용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감기 몸살이 심하게 걸려서 링거를 맞아야 했는데 병원 갔다 와서 일을 하고 정시에 퇴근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죽을 것 같던 날에는 욕을 먹든 뭘 하든 그냥 다 던지고 반차를 썼었는데요. 반차를 쓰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 행복하더라고요. 그 행복함을 느끼다가 이내 급격히 슬퍼졌어요. 이러다 죽겠다 싶어서 반차를 쓰면 욕먹는 현실. 그리고 욕을 먹으면서도 반차를 쓰고 아픈 몸을 이끌고 집에 가는 길에 행복을 느끼는 나. 나는 무엇을 위해 돈을 버는가? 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더라고요. 저의 경우는 나 자신에만 한정되는 부분이었지만 직장 동료 중에는 아이가 있는 언니들도 많았는데요. 그 언니들 중에는 출산하고 나서도 회사가 바빠서 육아휴직 3개월을 다 채우지도 못하고 출근한 언니도 있었고요. 아이가 아플 때 눈치를 보면서 죄인처럼 휴가를 쓰는 언니들도 있었어요. 제가 후진 회사를 많이 다녀서 저만 이런 경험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언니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퇴사를 하는 게 아닐까요? 또 다른 퇴사 이유로는 사회생활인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사회생활을 거의 안 해도 되는 일을 하고 있어서 행복하다고 <laughs> 생각해요. 제가 사회생활을 진짜 더럽게 못하거든요. 지금이야 나이가 더 들고 귀찮음도 많이 느껴서 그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대충 넘어가자 마인드로 타인을 이해해보려 노력이라도 하는데요. 좀 더 <laughs> 젊었을 시절에는 쌈딱이 따로 없어가지고 저한테 일 다 떠넘기려는 상사에게 정면으로 들이받기도 하고 자기 일 안 도와준다는 이유로 정치질해서 저를 퇴사시키려는 뻘짓거리도 많이 당해봤습니다. 왜 자기 일을 타인에게 떠넘기면서 그걸 사회생활이라고 생각하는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세상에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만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돈이나 많이 주면 별의별 인간들을 참고 살았을까 싶기도 한데 제 월급은 그것을 참을 만큼 많지도, 아니 많기는요. 월세 내고 식비 내고 보험, 핸드폰 요금, 관리비, 공과금 내고 나면 딱 숨 쉬고 살 수 있을 만큼만 남는 정도여서 저는 못 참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겪었던 경험인데요. 공백 기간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위기도 퇴사에 한몫하는 것 같아요. 살다 보면 사람마다 다양한 이유로 일을 쉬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의 경우는 건강의 이유로 수술 후 회복기가 필요한 적도 있었고, 자격증을 따느라 쉬었던 적도 있었었고요. 개인 사업을 하느라 공백기가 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사로 돌아가는 면접을 볼 때마다 묻는 거는 공백기에 뭘 했냐는 질문이었어요. 회사가 내 평생을 책임져 주지 않기에 내가 날 위해 준비하겠다는데 회사가 뭐라고 내 공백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건지, 아니 궁금해할 수 있다고는 쳐도 말이죠. 질문에 정직하게 <laughs> 대답을 하면 왜 그 길로 안 가고 회사로 돌아왔냐고, 또 회사 다니면서 그 길로 다시 가는 건 아니냐고 질문하는 건 이해가 잘 되지 않았어요. 월급을 많이 주시면, 그리고 제 평생을 책임져 주시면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해볼까 생각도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어요. 책임은 져주지 않으면서 회사의 노예처럼 일만 하기를 바라는 모습에 더더욱 회사에 오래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안정적인 퇴사를 준비하는 게 더 필요하구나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물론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사업을 준비해도 좋고요. 부업을 준비하면서 본업까지 키우셔도 좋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렸으니 오늘은 또 다른 방법을 말씀드려볼게요. 회사를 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거예요. 님은 뭘 잘해요? 또는 님은 뭘 할 때 제일 행복해요? 라고 물었을 때 생각보다 즉시 답이 나오는 사람이 적다는 거 아세요? 심지어 저도 답이 안 튀어나오더라고요. <laughs> 퇴사하고 찾아봐야지, 퇴사하고 좀 쉬다 보면 찾아질 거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초조와 불안 속에서 생각보다 안 찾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기소개이기 <laughs> 때문입니다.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에 대한 답은 경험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다양하게 많은 경험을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프리다이빙도 배워보시고 유튜브도 배워서 시도해보시고 낚시도 배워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시도하다 보면 시간이 가는 것도 잊은 채 집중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는 날이 올 겁니다. 운이 좋다면 빨리 발견하실 거고요. 늦게 발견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월급은 여전히 유효하니까요. 그렇게 찾은 걸 차곡차곡 발전시켜 나가며 퇴사를 준비해 보는 거죠. 물론 직장생활이 잘 맞고 회사가 잘 맞는 분들은 그게 정답 맞습니다. 다만 우리 시대에는 좀 더 다양한 직업들이 생겨날 것이라서 회사가 안 맞는데도 굳이 꾸역꾸역 다닐 필요성은 없다는 것, 오늘 영상을 기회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이 만약 모차르트와 같은 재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버겁게 회사에 다니시면서 시간 날릴 게 아니라요. 음악을 하시는 게 여러분 인생에도 좋은 거고 미래에 여러분이 만든 명작을 들을 수 있는 저를 위해서도 좋은 거니까요.
저는 내가 원하는 일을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사람과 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과거보다 지금이 행복하고 지금보다 미래가 더 행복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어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자신의 의지로 삶을 이끌어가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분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이 당장 내일 죽어야 한다면 오늘까지의 삶이 만족스러웠다고 말할 수 있는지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답이 NO라고 나온다면 한번 바꿔보시죠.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닌 여러분의 인생이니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상경할 때까지 열심히 존버하는 상경 준비하는 써니였습니다.